자, 이 사주는 어제 신해 신축 신, 병지 신묘에 준하는 그 딸, 이십칠 세 된 딸이에요. 이십칠 세. 기해 임신 무신 계해인데 여기에 이제 아버지와 그 아버지의 누나, 고모와 모친과 할머니가 다 나타납니다. 자, 근데 이게 무신이 기묘와 뭐예요? 무기상비 묘신합에서 임신을 포유했는데 임신이 학원을 하는 고모가 돼요. 왜냐면은 계해하고 기묘가 해묘합해서 어, 기묘가, 계해가 부친이고 기묘가 모친이에요. 그러면서 또 뭐예요? 계해가 할머니가 돼. 할머니. 해중임을 내려서 할머니가 할머니면서 부친이고 부친이고 할머니고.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무신이 명주 무신이 기묘와 무기상비 해가지고 기토 타기면서 임신을 먹으려 그랬는데, 근데 안 되지. 왜냐면은 임신을 포유했지만 기묘 무신이 임신은 월신이고 일신을 복제한 겁니다. 그래서 월주 임신 자체가 대위예요. 대위. 큰 자리니까 이게 그 무신이 임신을 어떻게 할 수 없고, 토곡임 하지만 토극수 하지만 토극수가 불가능해요. 신금이 월지 신금이 우선권이 있는 거예요. 월지 임신이 신을 소유해서 신을 복제했기 때문에 무토가 임수를 극할 수가 없어. 그래서 학원을 뺏지 못하는데, 중요한 것은 계해가 붙이면서 이게 본인이 하-, 명주의 할머니가 돼. 할머니가 어? 해중에 임을 내보니까 인계상비하고 이 해신천은 신생에 해요. 그래서 무신과 기묘를 갖다 꼼짝 못하게 만들어 버리니까 이게, 어, 딸이 학원을 먹으려고 생각했지만 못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친이, 밑에 있는 모친이 원래 알바로 들어왔는데 사백을 받았고 딸도 사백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이백만 원 정도 카드를 쓰도록 사용하도록 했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학원을 저거들이 암암리 생각해가지고 뭐 오천만 원 돈을 가지고 왔더래요. 자세한 상황은. 그런데 의도가 있었지. 왜 오천만 원을 왜 줘? 아이, 그래도 우리가 뭐 근무하면서 뭐 좀, 좀 도-, 돈을 좀 도와줘야 되지 않나 가지고 왔는데, 사실은 학원을 가져가려고 그런 나쁜 마음을 먹었었죠. 근데 내일 이제 갑인정묘 계축 병진 그 엄마를 할 건데, 엄마도 사주를 보면 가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가 악인인데 악한지 모르고, 어? 야, 니 거는 내가 좀 가져도 되지 않나? 어? <laughs> 그런 생각을 했다는 얘기죠. 자, 이상입니다.